아! 컨텐츠를 네 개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말이죠. 두 개밖에 못하게 됐습니다. 아! 와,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냐? 아! 완전 망했잖아! 아, 이거 색깔이 이렇게 흑백 처리됐잖아, 이거. 이야! 아, 진짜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냉동고도. 열있는 참치 이거 컨텐츠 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아빠 참치도 못 드셨지?
입에도 못 대도.
<laughs> 어, 너무 스트레스. 저 냉동고 지금 상습범이에요, 저거. 다 갈아 먹으려니까 오늘 다 열받으니까 다 갈아 먹어버릴 거야, 진짜로.
근데 근데 혹시 모르 혹시 이거 하나만 사?
야. 아, 호랭이에요, 호랭이에요.
어...
진짜 뒤졌다, 오늘 이십만 원이나 써버려. 진짜 열받으니까.
<laughs> 왜 쓰는데 왜 쓰는데?
<laughs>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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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아, 오른쪽 한 번만, 오른쪽 한 번만 틀어줘.
그만하자. 그만하자. 오른쪽 안 가지.
아니, 커피빈이 더 맛있다고.
커피빈이 뭐가 맛있어!
내 취향이잖아! 근데 커피는 사지도 않아놓고. 그러면서 커피빈도 못 가게 하고.
아니 뭘 다 마셔.
좋았어!
<laughs> 좋았어!
좋았어! Today's my meal. The 라자냐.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을 하며 많은 것을 사온 이유가 무엇이냐? 저놈의 냉동고가 열려있음으로써 컨텐츠를 네 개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말이죠. 두 개밖에 못하게 됐습니다. 참치가 맛살 훈연 참치, 열리는 참치를 어떻게 먹을까? 이런 것 좀 하려고 그랬는데 말이죠. 아주 열받게 됐습니다.
라자냐 해먹을 수 있는 거야 그 참치로?
못해 먹으니까 이렇게 사온 거 아니야!
참치랑 뭔 상관?
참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참치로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참치가 싹 다 상해버려가지고 못해가지고 열이 받아가지고 내가 이거를 지금 오늘 칼로리 폭탄 악마의 라자냐를 먹고 스트레스 풀겠다 이 말 아니야.
참치 색깔이 지금 이렇게 됐다고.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어? 흑배.
냉동실 이거 왜 왜 그래?
냉동고가 왜 이럴까?
누구 잘못인데?
냉동고 잘못이지.
뭐 냉동고 잘못이야!
열고 닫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얘가 냉동고가 나 아니라고!
누가 예고 다는데? 누가 예고 다는데? 누군데?
엄마 아빠 중에 하나겠지.
그러면 <laughs> 엄마 아빠야?
엄마 아빠! 오늘의 재료 날짜 알라키조개 관자 그리고 블랙타이거 새우
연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바질, shredded cheese, 라자냐 면, 모짜렐라 치즈, 신선한 버터, fresh 버터, 홀로 토마토, and 바질, 토마토 페스토.
엉파. 자, 아무튼요, 요 해산물을 가지고 오늘 라자냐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이제 악마의 라자냐. 라자냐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공부를 해봤는데 말이죠. 육식미님께서 만드신 그 라자냐 그 레시피를 좀 참고를 했습니다. 육식미님 감사합니다. 라자냐를 만드는데 기본 베이스인 토마토 소스가 있죠. 그게 라구 소스입니다. 소고기 집어넣어가지고 토마토 끓여낸 그 소스인데 저는 소고기를 안 쓰려고 했었단 말이죠. 대신에 내가 만드는 연어. 내가 만든 연어.
너를 위해 구웠지. 근데 연어가 너무 비싸더라고. 죄송하지만 오늘 준비한 고기도 좀 보시죠. 아니 스트레스 받을 땐 고기도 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웃고기도 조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 다짐육 살라 그랬는데 숭파기가 그 다짐육 비싸다고 할인 때리는 척 아이롤 사라 그래가지고 이거 샀는데 이거 언제 다지고 앉았냐? 해볼게요. 오늘은 열받으니까 중식도로 그냥 막 다 썰어버릴게요. 맛있겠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미친 듯이 이제 다져줄 겁니다. 어차피 생선이 구워지면서 더 잘 부셔지잖아요? 대충 다져도 됩니다. 이거 고기 있잖아요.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좀 얇게 얇게 쓸어줘야 돼. 또 점이고. 아, 벌써 깝깝한데? 시작도 안 했는데 깝깝하다. 어휴, 맛있게 생겼다. 어제 와인 소금 했는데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야, 하나 해. 와인 소금 좀 뿌려줄게. 아니 와인 소금, 와인 소금. 아! 야! 이씨.
아, 뭐야? 뭐야?
하나씩 나눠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열심히 꺼는데. 고기 다 다졌습니다. 내가 다짐육 산다 했잖아!
아까 동의했잖아.
두 개 산다고 했을 때 동의한 거지 한 개 산다고 했을 때 동의한 거 아니야.
두 개 산다 했으면 두 개 산다 했으면 완전히 그 작살났을 거야.
아니지, 하나는 구워 먹으려고 살라고 한 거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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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No, no, it's a fucking, fucking man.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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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올리브오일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연어와 고기를 같이 튀겨줄 겁니다. 이야, 해산물 유튜버가 고기를 집으니 신기하다. 와이. 고기가 구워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제 저 한 소금을 조금 기. 와, 이거지요. 이게 또 와인이 들어간 거거든요. 기가 막히잖아요. 연어 넣어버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주고 스터하, 스터하. 이게 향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은요. 이제 와인을 넣습니다요. 한 반병 정도 일단. 센 불로 와인에 알코올을 날려주겠습니다. 자, 앙팡! 고추는 좀 많이 넣어줘야 돼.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홀토마토를 줄 거예요. 와, 페이스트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유럽 감성이야. 이렇게. 그리고 페이스트는요, 신맛이 엄청 강해가지고 오히려 한번 볶고 나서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얘는 괜찮아. 얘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바질! 조금 뜯어가지고 넣어야 돼. 그래야 향이 더 확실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요, 수분 날아갈 때까지 확실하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나 스페인에서 먹었던 볼로네제 파스타 소스 같아. 너무 맛있다. 자, 저 소스 하나 더 만들 게 있습니다. 베사멜 소스라 그래가지고 버터랑 밀가루, 우유를 만든 약간의 크림 소스예요. 빠하하하. 웨이 웨이. 버터가 다 녹잖아요. 그러면은 밀가루 더하. 조금 꾸덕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우유 더하. 오, 오, 완전히 굳고 있어요. 완전히 굳고 있어요 지금. Oh my god, 이거 완전 스프 됐는데요. 이거 맞는 건가요? <laughs> 자, 이거 망했습니다. 이거 이거 못 씁니다요. 재도전. 가루가루 더하. 잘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바로 우유 부어줄게요. 그냥 많이 넣어버릴까? 베사멜 소스는 처음 만들어봐가지고요. 잘 되고 있는 거 맞나요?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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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완벽해. 오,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아, 성공했어요. 웃구쭈, 웃구쭈. 오, 완벽해. 이대로 좀 냅두고 해산물 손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이게 주인공이죠. 해산물 라자냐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 블랙 타이거 새우로 샀지 않습니까? 이거 하기 위해서 머가리 잘라버리고 머가리 따로 빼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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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볶아 먹어야지 이거. 다리부터 뜯은 다음에 싹 다 까야 돼 이거. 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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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뽑혔다. <laughs> 블랙 타이거 새우인데 왜 이렇게 푸른빛이? 이 친구도 사실상 상당히 고급 새우죠. 와우! 얘를 일단은 똥을 좀 떼줘야 되거든요. 중간쯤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오, 쑥 잘 빠지지? 오케이. 싹 다 빼주고 올게요. 키조개 관자살인데 요거 냉동으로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관자 보면은 이거랑 색깔 다르죠? 이 부분 좀 질겨. 전 이 부분은 항상 자르거든요. 이러면 사실상 끝이요. 별게 없어요. 키조개 같은 경우에는요, 요거를 이렇게 좀 얇게 저며가지고 이런 식으로 X자 형식으로 칼집을 내줘가지고 나중에 이제 토치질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을 때 그 모양이 살아나게 하면 되거든요. 차곡차곡 이제 층층이 쌓는 일만 남았습니다. 순서가 아주 복잡할 수 있지만서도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소스, 면, 소스. 와. 에이! 아이고, 다 찢어졌네 이거. 이렇게 크게 맞게. 진짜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을까? <laughs> 오! 이거네요. 그리고 소스, 소스. 그 다음 베사멜 소스. 시큼한 라구 소스 위에 요게 들어가주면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 And then mozzarella cheese from Joseph Farm. 저 같은 조씨여가지고 사왔습니다. 라자냐 한다고 제가 이십오만 원 썼거든요. <laughs> 칼로 자르는 게 위험하다 오히려 꾸덕해가지고. 우와, 우와, 치즈. 이야, 미쳤다. 그 다음에 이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여기다가 날치알 한번 싹 뿌려줄게요. 이게 바로 해산물 라자냐 아니겠습니까? 완벽해. 자, 완벽해. 소스, 소스, 바질, 모짜렐라, 모짜렐라. 이제 오븐에다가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차곡차곡 지금 쌓여져 있죠? 이건 이제 바질 넣은 거네요. 오, 이렇게 한 삼십 분 봐줄게요.
아우, 진짜 비싸고 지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뭐? 라자냐 바를 차려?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핑구님들, 제가 초이스를 잘못했습니다.
스트레스를 풀어보려고 만들려고 했던 고칼로리 라자냐가 이렇게 초반에 칼로리를 빼는 요리인 줄은 전혀 몰랐었나.
바로 그냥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후후. 여기다가 이제 제가 요 해산물들을 넣어줄 거란 말이죠. 요쪽에는 새우 이런 식으로. 오, 딱 맞는데? 요쪽에다가 이제 키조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야야야야 사사사사 야야야야 사사사사.
자, 이백 도에 한 십 분 맞출게요. 다 됐습니다. 이제 꺼내볼게요. 우! 오케이. 맛있는 해산물 라자냐 드디어 완성. 맥주 꺼내! 오늘 이거 다 늦어! 내일이고 뭐고 없어! 아니, 야, 야, 이건 닦아줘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닦아줄게, 닦아줄게. 다른 방법 있더라고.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미쳤나봐. 자, 비 오는 날 우중 캠핑, 우중 라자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자, 거품 많이 나옵니다. 처음에 원래 다 그래요. 액주는 아다! 프로스트! 아, 제가 이게 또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액주는 어다!
어, 맛있게 먹네.
프로스트! <laughs> 그래도 열심히 만든 이 라자냐 한번 잘라서 먹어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잘라야 돼.
야.
This is a luxury food, so I need fork and knife.
와. No!
For
Fucking camping, you know, this is.
This is fucking camping? Today I'm really, really, really stressed out. So I release. 아! 와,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냐?
어, 진짜 맛있게 먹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정통 라자냐 만든 것 같아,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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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치알 넣은 거 톡톡 터진다. 음. The next.
어.
Cheers.
<laughs> 그래, 거기서, 거기부터 시작해야지.
음, 오, 겉부분이요. 치즈가 바삭바삭해졌어. 자, 키조개, 여기 키조개 들어갔죠, 지금?
오. <laughs>
음! 아, 스트레스가 풀리긴 한다. 좀 먹어볼죠?
바질 향이 너무 세면 이거 먹어봐. 아, 근데 개인적으로 바질 들어간 거보다 안 들어간 게 훨씬 더 정통 라자냐 같아요. 음, 음, 음. 자, 이렇게 너무 열이 받아서 라자냐를 해산물이고 뭐고 다 때려놓고 한번 만들어봤는데 말이죠. 라구 소스 기가 막히게 만들어졌어. 라자냐가 해산물이 들어가면 더 맛있다. 제가 비록 이번에 혈 있는 참치를 갖다가 천재지변이 일어남으로써 못하게 됐지만 다음번에는 꼭 참치 라자냐를 대왕 사이즈로다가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구님들도요, 스트레스 받으실 땐 고칼로리 행진하세요.
좋아서 먹을까?
어, 들어가서 먹자. 그대로 가. Let's go! 가자. 아!
<laughs>